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입니다. 우리 다 찾으신 줄로 믿고 저와 여러분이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몸을 드려라입니다. 몸을 드려라. 오늘자 골짜기의 샘에 실린 그레고리 멘틀의 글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내 몸을 빌려달라고 말씀하시는구나. 짧지만 몇 년 동안 나를 위해 준비된 몸으로 나는 내 아버지의 뜻을 기쁘게 이행했도다. 그 몸이 있었기에 나는 사람의 자식들과 만났구나. 병들고 지친 자들, 죄로 병들고 무거운 짐진 자들을 만났구나. 그 발로 나는 슬픔과 죽음으로 고통당하는 집들을 찾아가게 되었고, 그 손으로 한센병에 걸린 몸과 중풍병자의 사지를 만져주었고 보지 못하는 눈을 만져주었구나. 그 입으로 죄에 대한 내 아버지의 처방책을, 방탕한 탕자 같은 세상을 향한 그분의 사랑을 알려주었도다. 그 몸으로 나는 나무에서 세상의 죄를 감당했고 모두를 위한 그 단번의 드림으로 나를 따르는 자들은 성, 성결함을 입었도다. 그러나 난 지금도 몸이 필요하구나. 그러니 내게 그대 몸을 빌려주겠느냐. 수백만 명의 심령들이 말로 다 할 수 없는 허기를 느끼며 나를 갈망하고 있구나. 저 멀리 해안가에는 남자와 여자들과 어린 아이들이 흑암 속 사망의 그늘에 앉아 있구나. 나의 사랑에 대해 한 번도 듣지 못한 이들이로다. 너희 몸을 내게 빌려주려느냐. 저 바다 건너 그들이 사모하며 갈구하던 빛이 드디어 당도했노라고 말하도록 해주려느냐. 그들이 그토록 허기져 찾는 빵이 바로 그들 문 앞에 있다고 알게 해주려느냐. 나는 주의 긍휼하심으로 채울 마음을 원하노라. 그 입술이 모든 부정에서 정결함을 입고 절망하는 자들에게 소망을 전하고 매인 자들에게 자유를 전하며 병든 자에게 치유를, 죽은 자들에게는 생명을 전하는 이야기를 들려주기를 원하노나. 너희 몸을 내게 빌려주려 하느냐, 아니면 빌려주지 않으려느냐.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예수님께 여러분의 몸을 빌려드리시겠습니까? 오늘 본문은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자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뭘 하나님께 드리래요? 너희의 몸을 드리랍니다. 사도 바울은 너희의 물질을, 너희의 시간을, 너희의 재능을 하나님께 드려라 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너희의 몸 전체를 드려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몸을 드리라는 것은, 내 몸 전체를 드리라는 것은 이 육신의 몸뿐만이 아니라 내 생각, 감정, 의지, 그리고 우리의 삶의 모든 부분을 하나님께 다 드려라 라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께 드리는데 어떻게 드리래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랍니다. 구약 시대에는 우리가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죠. 근데 제사는 하나님께 드리는 헌신의 표현이고 제물은요, 신성하고 깨끗한 것이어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서 단번 그 희생 제물이 되셨기에 우리는 이제 더 이상 제사를 지내지 아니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제사를 드릴 수 있는 특권을 얻었습니다. 근데 우리는 그것을 더 이상 제사라고 부르지 않고 예배라고 부르죠. 그런데 우리는 예배라고 하면 의례 어떻게 생각을 해요? 이렇게 교회에 나와서 예배당에 앉아서 사도신경, 찬양, 설교, 기도 이렇게 이어지는 그 지금 이 시간을 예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예배는요, 사실은 곧 삶입니다. 예배 이퀄 삶입니다. 지금 이렇게 예배당에 앉아서 드리는 것만이 예배가 아니라 우리의 삶의 모든 순간이 예배라는 겁니다. 내가 어떤 생각을 떠올렸어요. 그러면 내가 그 생각을 떠올리는 그 순간에도 예배입니다. 내가 기뻐하는 그 순간에도 예배입니다. 내가 슬퍼하는 그 순간에도 예배입니다. 내가 괴로워하는 그 순간에도 예배입니다. 너희 몸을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는 말은 너희의 삶의 모든 순간을 예배로 드려라 라는 말입니다. 근데 제물은요, 죽은 것이죠. 제물은 죽여서 드리는 것이 제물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은 우리의 몸을 제물로 드려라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어떤 제물로 드리래요? 산 제물. 산 제물로 드리랍니다. 그런데 살아있는 제물인데 어떤 살아있는 제물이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려라. 제물인데 죽이지 말고 드려라. 산채로 드리라는 겁니다. 네가 살아있는 모든 순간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라 라는 말씀입니다. 근데 이게 쉬울까요? 결코 쉽지 않습니다. 일단 생각만 봐도 그렇습니다. 내가 내 머릿속에 떠오르는 그 생각, 그 모든 생각 자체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다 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어, 이거는 말도 안 되죠. 내 머릿속에 내가 무슨 생각을 하면서 살고 있는지 내가 가장 잘 아는데 그 생각으로 하나님을 예배한다고요?
그냥 쥐구멍에라도 숨고 싶은 심정입니다. 몸을 드리라는 것은요, 우리의 전 존재를 하나님께 드려라 라는 것입니다. 물질, 시간, 재능 그런 건요, 그저 일부분일 뿐이고요. 우리의 전 존재를 하나님께 드린다라는 것은 내 생각, 내 마음, 내 모든 행동까지 그야말로 내 삶 전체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 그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받기 원하시는 것은요, 물질이 아닙니다. 시간이 아닙니다. 재능이 아닙니다. 우리의 마음입니다. 그렇다면 마음을 드린다는 것은 뭘까요? 눈에 보이지 않는 마음은 어떻게 드리는 걸까? 하나님을 믿는 자로서 나의 정체성은 무엇인가? 라는, 깨, 라는 것을 깨닫는 것입니다. 근데 믿는 자의 정체성은 뭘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내가 내 모든 생각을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라고 생각하면 부끄럽기 짝이 없고 숨고 싶은 이유는 뭐예요? 내 생각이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아 있지 않기 때문에, 내 생각이 참으로 더럽고 냄새나고 추악하기 때문에. 그런데 우리 교단의 이름이 뭐예요? 기독교 대한 성결교회입니다. 우리는 성결교회를 다니는 자들이에요. 그 누구보다도 성결하게 살아가야 할 자들입니다. 근데 성결하게 살아간다는 것은 단순히 죄를 피하는 것을 넘어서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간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야 하는 자들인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나아가려고 보면 내 안이 너무 더럽습니다. 내 속이 악취로 가득합니다. 이런 모습으로 내가 감히 하나님께 나아갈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요, 그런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마가복음 이 장 십칠 절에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참으로 감사한 말씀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은요, 병든 자를 고치러 오셨답니다. 예수님은 의인을 부르러 오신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오셨답니다. 예수님은 바로 나를 부르러 오신 겁니다. 바로 나를 고치시려고 오신 겁니다. 그러하기에 우리는 추악하고 더럽고 냄새나는 내 모습으로, 이 모습으로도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거, 이 말이 참으로 위로가 되지 않으십니까? 감히 나아갈 수 없는 자를 위해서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우리가 이 모습 그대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엎드리면 주님께서 고치실 것입니다. 주님께서 깨끗게 하실 것입니다. 그러니 망설이지 마시고 주님 앞으로 그저 나아오십시오. 지금 여러분의 모습이 얼마나 추악한지, 얼마나 더러운지, 얼마나 냄새나는지는 상관없이 그 모습 그대로 주님 앞에 나아오기를 부디 멈추지 마시기 바랍니다. 도무지 깨끗할 수 없는 내 모든 삶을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 앞에 나아오기로 애쓸 때에 주님은 그 애씀을 보십니다. 주님은 우리의 그 애씀을 칭찬하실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거룩한 산 제물로 나를 주께 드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모습 그대로 하나님 앞에 나아오면 된다 하니 정말로 늘상 바뀌지 않는 그냥 그 모습 그대로 하나님 앞에 나아오시겠습니까? 그건 또 안 될 말인 겁니다. 우리는 우리가 지켜야 할 것은 또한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성경은요, 참으로 친절하게도 우리가 무엇을 어떻게 지켜야 하는지를 오늘 본문 다음 절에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 보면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먼저는요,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십니다. 이 세대와 동화되지 말라라는 겁니다. 세상의 가치관이나 세상의 문화에 휘둘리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기준에 따라서 삶을 살으라 라는 거예요. 근데 세상의 가치관은 뭐예요? 대표적으로 돈이죠. 조선시대에는 사람의 신분이 날 때부터 정해져 있었습니다. 근데 요즘은 돈으로 신분이 정해진다라는 말도 있습니다. 부자면 양반이고 가난하면 천민입니다. 부모의 재력을 놓고 금수저니 흙수저니 나눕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지금을 살고 계시는 여러분은요, 양반이십니까? 천민이십니까? 여러분은 자녀들에게 금수저이십니까? 흙수저이십니까? 혹시 지잡대라는 말을 알고 계십니까? 요즘 젊은이들이 쓰는 말인데 지방의 잡스러운 대학이라는 말입니다. 서울대, 연대, 고대에 나오면 성공한 거고 지방대를 나오면 지잡대라고 해서 지방의 잡스러운 대학 출신이다라고 무시를 당합니다. 예쁘고 날씬하고 잘생기고 키 크면 관심을 한 몸에 받고 못생기고 뚱뚱하고 키 작으면 무시를 당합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이 여러분의 그 얼굴로 태어나고 싶으셔서 태어나셨나요? 아니죠. 뭐 이왕이면 좀 더 예쁘게 뭐 김태희처럼 태어났으면 좋겠고 뭐 장동건처럼 태어났으면 좋겠고 그런 것들이 우리 사람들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세상의 기준은 이렇습니다. 그런데 성경은요, 너희 몸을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고 한다면 세상의 기준을 본받지 말라, 세상의 기준에 동화되지 말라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는 또 뭐라고 말씀을 하고 있냐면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라고 말씀합니다. 변화는요, 마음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세상의 기준을 향해 있고 세상의 기준을 동경하던 그 마음으로부터 방향을 돌이켜서 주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세상의 기준이 아닌 하나님의 기준을 따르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기준을 따르는 건 또 어떻게 하는 걸까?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세상의 기준을 향해 있고 세상을 동경하던 그 마음으로부터 방향을 돌이켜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생각하는 겁니다. 이 혼탁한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내는 것입니다. 내 안에 더럽고 추악하고 냄새나는 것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야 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내 안에 더럽고 추악하고 냄새나는 것들이 있어도 하나님 앞에 나는 나아갈 수 있다 라고 해서 그것들을 내 안에 아무 노력 없이 그저 둔 채로 하나님께 나아오기만 하면 된다라는 뜻이 아니라는 겁니다. 나는 이 세대를 본받지 않도록 애써야 하고, 나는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야 하고, 그래서 나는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해내야 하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의 몸을 거룩한 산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인 겁니다. 마지막으로, 마지막 때에 이 화려하고 휘황찬란한 유혹의 시대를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아서 거룩한 산 제물로 살아간다라는 것은요, 결코 만만한 일이 아닙니다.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를 믿기로 작정했다면 살아내야 하는 삶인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완벽해지기를 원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살아내고자 애쓰는 그 마음을 원하시는 겁니다. 오늘 하루도 모든 순간 하나님을 선택하시기를, 모든 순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분별하시기를, 몸으로 예배하는 이 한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에 기도하실 때에 들은 말씀을 마음에 품으시고 오늘 하루도 말씀대로 살아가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각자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을 놓고 자유롭게 기도하신 후에 삶의 자리로 돌아가겠습니다. 우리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